안녕하세요. 빅스비 개발자 지원팀 윤영식입니다. 이어지는 두 강의에서는 앞의 강의에서 간략히 다루었던 빅스비 캡슐 개발에 관련한 기본 개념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개념으로는 전체 구조 구성에 해당하는 모델링, 실제 동작 코드에 해당하는 비즈니스 로직, 사용자의 발화를 잘 이해하게 만드는 자연어 트레이닝, 마지막으로는 UI 구성에 해당하는 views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델링을 소개해 드리고 다음 강의에서 나머지 세 가지 개념을 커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빅스비 캡슐의 뼈대 구조를 잡는 작업인 모델링에 대한 기본 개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은 모델링 코드의 실제 예입니다. 뭔가 새로운 언어로 보이고 복잡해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빅스비 캡슐 개발을 처음 시작하시면 이 모델링 부분이 첫인상에서 다른 virtual assistant 플랫폼과 차이를 크게 느끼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어렵게 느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 캡슐을 만드는 과정에서는 모델링을 통해 체계적인 구조 설계를 바탕으로 개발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훨씬 효율적이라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또한 이러한 체계적 구조는 뒤에 설명드릴 Dynamic Program Generation을 통한 자동 프로그래밍, 즉 여러분의 일을 줄여주고 여러분의 캡슐이 더 다양한 캡슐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바탕이기도 합니다. 사실 일단 조금만 들여다보시면 완전히 새로운 언어가 아니라 익숙하신 기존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을 차용해서 쉽게 만든, 예를 들면 JSON과 같은 데이터 명세 포맷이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본적으로 빅스비 캡슐을 만드는 것은 결국 사용자가 원하는 일을 이해해서 이를 실행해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용자는 언어를 통해서 원하는 것을 기술하고 빅스비는 여러분이 정의한 틀, 즉 모델에 따라서 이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일을 수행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5 더하기 7은 무엇이지? 라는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빅스비 플랫폼은 이 명령을 실행하기 위해서 문장을 적합한 단위 요소로 이해합니다.
5와 7 그리고 더하기란 연산자가 사용자가 빅스비에게 전달한 인풋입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이를 통해서 결과값인 아웃풋인 11을 도출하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풋과 아웃풋들을 빅스비에서는 컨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풋 컨셉들로부터 아웃풋 컨셉을 생성하는 동작, 즉 여기서는 주어진 인풋 컨셉들을 가지고 아웃풋을 도출하는 동작을 액션이라고 합니다. 인풋 컨셉을 가지고 아웃풋 컨셉을 만드는 함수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개념 이해를 위해 이미 만들어진 모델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거꾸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처리하고자 하는 사용자 요청을 어떻게 이해할지 컨셉과 액션을 정의해서 구조를 만드셔야 하고 이러한 작업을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빅스비 플랫폼이 특정한 골을 수행하도록 요청하는 사용자의 언어 명령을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틀을 짜는 것이 모델링입니다. 익숙하신 개념들을 통해서 보다 손쉽게 이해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를 예로 든다고 치면 컨셉은 목적어나 간접 목적어 같은 명사, 그리고 액션은 어떤 동작을 묘사하는 동사에 빗대어 봐도 이해하시기 쉬우실 것입니다. 또한 프로그래밍에서의 변수를 컨셉으로, 함수를 액션으로 이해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컨셉은 정수나 실수, text string과 같은 기본적인 primitive 형식일 수도 있지만 보다 복합적인 컨셉을 표현할 수 있도록 C 언어의 구조체와 같은 structure 형식으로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앞서의 연산 케이스에서의 입력 숫자는 integer의 primitive concept으로 만들면 되지만 예를 들면 호텔명, 입퇴실 날짜, room type 등으로 구성되는 호텔 예약 결과와 같은 경우는 structure concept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Primitive concept은 연산에서 인풋 숫자와 같이 이렇게 간단히 정의가 됩니다. 호텔 예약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양한 다른 컨셉들을 property로 포함을 하고 있는 structure 구조입니다.
액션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input concept들과 아웃풋 컨셉의 연결을 주로 표현하게 됩니다. 이 코드는 예로 들어온 연산 동작의 액션입니다. 보시면 인풋과 아웃풋의 연결을 표시하는 코드가 대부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modeling은 구조에 대한 설계도만 나타나고 있어서 만드는데 복잡한 코딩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잘 설계를 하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이렇게 컨셉과 액션을 잘 설계하게 되면 사용자 발화에 반영된 인풋과 아웃풋에 따라 빅스비 플랫폼이 실시간으로 아웃풋을 도출할 수 있는 플랜을 스스로 프로그래밍하고 부족한 인풋은 사용자에게 되물어서 아웃풋을 내놓게 됩니다. 즉, 개발자가 수없이 다양할 수 있는 실행 루트를 모두 프로그래밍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캡슐들이 이러한 명확한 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사용자의 명령을 처리하기 위해서 다양한 캡슐을 자동으로 엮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예에서 보시면 실제 호텔 개발자가 만드는 부분은 호텔 캡슐뿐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말에 제주공항 근처에서 호텔 예약해줘 라는 발화를 받게 되면 time 캡슐을 통해서 이번 주말이란 부분을 호텔 캡슐에서 필요로 하는 date time interval이라는 컨셉으로 변환해주고 flight와 geo 캡슐을 통해서 제주공항 근처를 search region이라는 컨셉으로 변환해줍니다. 빅스비 플랫폼에 많은 개발자들이 참여하시고 이러한 컨셉들과 그들을 잇는 액션들로 이루어진 네트워크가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빅스비는 사용자에게 더욱 다양한 일들을 수행해 줄 수 있게 됩니다. 빅스비에서는 이러한 다양한 캡슐들이 어우러진 컨셉들과 액션들의 연결로 이루어진 네트워크를 Concept Action Network, 줄여서 CAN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